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국악으로 우리끼리 신나게 수다 떨고 싶어서 왔어요. 근데 그냥 수다 떨지 않을 거고요. 이왕이면 외국인들에게 유창한 외국어로 우리의 국악은 이래요. 우리 국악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수다를 떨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소리를 했는데요. 혹시 어떤 노래일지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는 수희 씨 아실까요?
네.
어떤 노래 같으세요?
춘향가 중에 사랑가.
맞습니다. 이제 전통 사랑가를 한번 짧게 듣고 오겠습니다.
춘향과 도련님이 사랑가를 즐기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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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이게 저희가 국악으로 그냥 막 수다를 떠는 게 아니고 독특하게 이왕이면 외국인 분들이 좀 보면서 우리 수다를 조금 같이 경청해주고 그리고 같이 좀 말을 섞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저희가 이거 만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영어가 들어가야 돼요. 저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해봤더니 수희 씨가 의견을 주셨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부터 불렀던 부분 있죠.
네.
어떤 부분이냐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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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딱 이 부분.
외국인 분들이 딱 들었을 때 사랑가다 라고 박수를 칠 수 있는 이 부분만이라도 우리가 바꿔보면 어떨까요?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리 오너라는 모두 아시다시피 come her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리고 업고 놀자 같은 경우도 직역을 하면 뭐 play with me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솔직히 play란 말을 우리 잘 안 쓰고 뭐 hang out 뭐 이런 chill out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보통 여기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가지고 이 phrase가 가지고 있는 느낌은 딱 직역을 했을 땐 전혀 와닿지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come here 뒤에 my love를 넣어서 come here my love. 그리고 업고 놀자 같은 경우는 업고 놀아야 되잖아요. 그래도 놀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네, 영어로 직역을 해봤을 때 Let us be happy in each other's arms 라는 표현을 해서 arm이란 팔이란 단어를 씀으로써 약간 업고 노는 이미지를 그래도 조금 하려고 해봤어요.
업어야죠. 네.
네, 그리고 뒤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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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는 어쨌든 사랑을 세 번 사용하면서 강조를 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모든 분들이 아시는 또 팝송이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Love, love.
Love, love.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사랑, 사랑.
Come here, my love. 같이 해볼까요? 시작. Come here, my love. 네, 잘하셨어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업고 놀자예요. 여기는 let us each happy.
Let us be happy.
자, let us be happy. 자, 이렇게 따라해 주셔도 돼요. Let us be happy. 자, 업고 놀자. 이거를 let us be happy. 던져주세요. 시작. Let us be happy.
Be happy.
한 번 더 시작. Let us be happy.
Let us be happy.
그 다음 시작.
In each other's arms.
네, in each other arms. 그 다음에 love, love, love는 이제 사랑, 사랑이야 부분입니다. 사랑, 사랑, 사랑 대신 love, love, love. 시작. Love, love, love. 한 번 더 시작. Love, love, love. 내 사랑이야. 여기는 You are my only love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You are my only love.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시작. You are my only love. 오, 만들어졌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시작. You are my only love. 오, 잘하셨어요. 박수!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판소리 춘향가 중에서 사랑가라는 걸로 신나게 수다 떨어봤습니다. 와, 영어로 같이 수다 떠니까 너무 색달라요, 여러분. <laughs> 저희 같이 바꿔봤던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